아, 아, 어, philippine에서 첫 팬 미팅이라고 들었는데 어, philippine에 처음 방문하신 건가요?
예. 예, 처음입니다.
아, 소감이 어떠세요?
어, 되게 좋아요. 음, 아직 뭐 philippine 그 음식을 못 먹어봤지만 그거 되게 기대되고요.
아, 네. 네.
어, philippine 팬분들이 너무나 이렇게 따뜻하게 저를 이렇게 반겨, 반겨줘서 너무 예, 좋아요.
아, philippine 팬분들이랑 교민분들이 박재범 씨 오시는 거 되게 많이 기다리셨는데 예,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아, 예. 아, 예, 어, 너- 저를 오랫동안 기다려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팬미팅에서 봬요. <laughs>
네, 한국에서 이틀 동안 하셨던 팬미팅도 삼십 분 만에 표가 매진이 됐다고 들었는데, 네, 그래서 philippine 분들이 많이 기대를 하시거든요.
예.
그래서 어떤 퍼포먼스를 팬들께 보여드리나요?
음, 네. 어, 한 네, 다섯 곡 정도 제가 이렇게 라이브 퍼포먼스를 할 거고요. 그리고 또 제 비보이 크루랑 같이 비보이 퍼포먼스도 준비했고, 그리고 또 special guest들도 있어요.
네. 네.
네.
아, 어떤 special guest들이 있어요?
음, 래퍼분들이 도끼 군이랑 콰이어트 형이랑 이렇게 같이 할 거예요.
네, 네.
그리고 또 다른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건 아직 예, 비밀이에요.
비밀인가요?
그리고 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
아, 아, 네.
예.
그러면 이 공연 말고 또 philippine에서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?
어, 일단 인터뷰 하고요.
음, 네.
아, 그리고 오늘 밤에 라디오도 하고 그 내일 무슨 뭐 버라이어티 쇼 몇 개 하고 정확히는 전 잘 몰라요.
<laughs> 음. 아, 네, 저희 케이아이비 세븐이 philippine에서 개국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축하 인사 한마디.
<laughs> 네. 네. 케이아이비 세븐 오픈을 축하합니다. 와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 아.